자, 안녕하세요. 동우입니다. 이번에 다시 돌아왔음, 돌아온 건 아니고 그냥 한번 다시 정찰하러 왔어요. 티알에. 제가 티알을 접은 지 일 년이 지났죠. 이제 거의 일 년 가까이 돼가는데 티알 그동안 저 없는 동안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이월쯤인가? 작년 이월에 그 총합 승객수를 십만 명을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총합 승객수를 십 명 찍은 이후로 거의 한 번, 한 번도 안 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되게 안 들어온 지 오래, 오래됐고요. 일 년, 일 년 지났습니다. 안 들어온 지. 한번 뭐가 바뀐 게 있나 볼까요? 뭐, 육안상으로 봤을 때 크게 바뀐 건 없네요. 열차를, 열차 그거 있었는데 이건 뭐더라? 아, 뭐, 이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 딘스마크라고 차량기지가 새로 생겼네요. 여기, 여기는 은근 잘 만들었다. 실제 차량기지 느낌이 좀 나도록 만들어져 있네요. 거짓말 안 치고 티알 끊고 안 들어, 안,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뭐 빠른 속도로 어떻게 되는지 쉬운 둘러보고 바로 나갈게요. 네, 그래서 어, 왜 크리스마스 트리 있네? 크리스마스 트리 업데이트 한 건가 보다. 여기, 여기 순환할 수도 있고. 자, 아까 말하자면 계속하자면 제가 이제 티알을 끄는 이유는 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티알과의 크래쉬는 사실 작년, 작년 초창기 때부터 있었어요. 작년 삼월 초에 크게 한번 충돌이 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티알을 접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다시 처음 해보는 겁니다. 지금이 사, 삼월이죠. 거의 일 년 다 됐어요. 말하지만 여기 뭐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엄청 크게 돼 있고, 제가 뭘, 제가 이건 몰랐네요. 트리 되게 크네요, 생각보다.
여담 하나 말해드리자면 티알의 헤드 개발자였던 빌드 인투 트레인님 있잖아요. 빌드 인투 트레인님이 티알을 그만두셨습니다. 티알을 그만두시고 지금 저희 서버에 피에이치 서버에도 있거든요. 저희 서버에도 있는데 이제 티알 그만두시고 이제 로스케일 쪽으로 가, 로스케일 쪽으로 작업을 하셔가 로스케일 쪽으로 지금 바꾸셔가지고 그 작업 열차나 그런 거를 지금 피에이치 와서 지금 사-, 피에이치 와 계십니다. 피에이치 와서 로스케일에서 자신이 작업하는 거 막 사진 올리고 그러고 계세요. 아이러니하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터미널 에이즈의 씨이오였던 분이 이렇게 씨이오여서 씨이오나 다름없는 분이 이렇게 그만두시다는 게, 제가 피에이치에 오게 된 이유가 어떻게 보면 이런 거라고 생각이 돼요. 티알에서 못다한 꿈을 이루겠다고. 제가 열차를 좋아하잖아요. 열차 좋아하는 걸, 열차를 되게 좋아하는데, 열차 직접 만, 직접 그 가상에서 만들어 보면 얼마나 그 현실적으로 똑같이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생각했는데, 그거를 티알에서 이루려고 했다가 음, 못 이루고 그걸 이제 다른 건 포기하고 있다가 다른 곳에서 이루자 해보고 이제 피에이치에서 이룬 거죠. 지금 제가 여기 맞게 하려, 여기에 맞게 하려고 제작한 그 예전의 열차들은 지금 다 없습니다.
발음이.